여러분 안녕하세요. 선비워커입니다. 전세계 위스키 관련 주요 뉴스를 전달해드리는 주간 위스키 뉴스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아이리시 위스키 소식을 위주로 간추린 주요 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임슨 십팔 년 위스키가 알코올 도수 사십 도에서 사십육 도로 알코올 함량을 높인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된다고 합니다. 물론 패키지도 이에 맞게 예전 모습과는 다른 색다른 모습으로 바뀌었는데요. 보다 환경 친화적인 지속 가능성을 염두에 둔 패키징을 추구했다고 하네요. 무게도 더 가벼워지고 재활용 가능한 cardboard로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임슨 위스키를 제조하고 있는 아이리시 디스틸러스 증류소에서는 새로운 제임슨 십팔 년의 tasting note를 예전과 동일한 내용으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증류소 관계자는 물론 알코올 도수만 높아지는 것이라서 tasting note는 동일한 내용으로 유지하지만 분명히 마시는 즐거움은 훨씬 높아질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증류소의 master distiller인 케빈 오골먼에 따르면 제임슨 십팔 년은 가장 오래되고 가장 훌륭한 증류기를 사용해서 증류하였고 first fill American 버번 배럴에서 육 개월 이상 finish한 위스키로 품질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라고 합니다. 덧붙여 알코올 도수를 사십육 도로 높임으로써 제조 과정에서 chill filtering을 할 필요가 없게 만들었고, 이제 이 제임슨 십팔 년 위스키의 깊이와 복합미, 부드러움이 자연 그대로의 상태로 전달될 것이라고 자신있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출시되는 제임슨 십팔 년의 가격은 이백 유로로 책정되었고 몇 개월 안에 출시될 것이라고 하니 관심있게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또 다른 아이리시 위스키인 레드브레스트 위스키 소식입니다. 레드브레스트도 제임슨 십팔 년과 같이 아이리시 디스틸러스 증류소에서 제조하는 위스키인데요. 개성이 강하고 풍미가 좋아서 아이리시 위스키를 대표하는 셰리 위스키로 항상 손꼽히고 있죠. 이번에 American White Oak cask에서 finish한 새로운 풍미를 가진 레드브레스트가 출시됩니다. 정식 명칭은 레드브레스트 켄터키 오크 에디션인데요. 레드브레스트가 강한 셰리 위스키로 유명하지만 사실 레드브레스트 위스키의 디엔에이에는 이전에 버번을 담았던 켄터키 화이트 오크 배럴이 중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부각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레드브레스트 켄터키 오크 에디션은 발아한 보리와 발아하지 않은 보리를 섞어서 삼 회 증류한 다음 American Oak 버번 배럴과 Spanish Oloroso sherry butt에서 숙성시켰고, 마지막에 미국 켄터키에서 공수한 American White Oak 배럴에서 삼에서 칠 개월 finish했다고 합니다. 알코올 도수는 오십 점 오 도이고요. Spice, 말린 과일 뉘앙스에 갓 자른 삼나무의 향, 그리고 아몬드와 토피 풍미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은 미국에서만 판매한다고 하고요. 가격은 구십오 점 구구 달러로 책정되었습니다. 미국 가서 한 병 사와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조니워커 블랙 라벨의 여섯 가지 신규 한정판 출시 소식입니다. 조니워커 블랙 라벨은 뭔가 새로운 에디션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출시되는 에디션은 Keep Walking City 컬렉션이라는 제품으로 에어잉크라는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만든 제품입니다. 에어잉크는 탄소가스 배출물과 같은 공해 물질을 압착하여 잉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번 에디션에 포함된 여섯 가지 보틀에는 각각 멕시코시티, 뉴델리, 바르샤바, 방콕, 이스탄불, 마드리드 등 여섯 가지 도시가 하얀 바탕에 검은색 잉크를 이용한 세부 정밀화로 표현되어 있고요. 각 도시에 거주하는 여섯 명의 예술가가 자신이 사는 도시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예술가들은 각 도시를 가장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 도시에 와서 계속 걷게 하는지를 그림으로 나타내었다고 하네요. 이번 에디션은 각 도시 보틀 이천오백 병씩만 생산된다고 하고요. 알코올 도수는 모두 육십 도이고 토피, 과일, 스파이시 바닐라 등의 풍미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환경오염도 줄이고 예술가들의 활동도 지원할 수 있는 이번 조니워커 블랙라벨의 킵 워킹 시티 컬렉션과 같은 제품들이 앞으로도 꾸준히 출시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위스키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